뛰어봐, 뛰어봐. 자, 답답하지? 뛰면은 바로 어퍼. 어? 내가 저 이 쓰레기 게임 이게, 예, 아무것도 못하죠. <laughs> 아무것도 못해. 봐요. 상대가 실력의 차이를 바로 느껴버렸잖아. 아, 내가 말해야겠다. Hey, I am guilty. Guilty. <laughs> 난 유죄야. 너무 잘하기 때문이지. 아, 안돼, 안돼. 중국인들한테 또 이상한 소문 날 수 있으니까. 아, 바로 상대 나갔잖아요. 봤죠? 예. 좋았어. I am guilty. 난 죄다. <laughs> 난 죄다. 아, 제가 그렇다고 guilty는 아니고요. 예. 여러분들이 아는 그 guilty 있잖아요. 그 guilty는 아니고. 아, 랜덤 조금 애매하게 나왔네. 자, 일단 아까 못 보여드렸던 그 쉘미의 잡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쉘미 잡기 바로 갑니다.
두 실력의 차이를 느껴. 이피가 너 멘탈 챙기라고 5선에서 깔끔하게 가준 거지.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.
실승이나 작별했으면 이피가 이겼겠다.
예. 진짜 거기서 연승 더 이어갔으면은 그냥 그대로 다이렉트로 그냥 끝난 거죠. 예, 아, 지금 2피입니다. 예. 뭐야. 실력 차이 느끼고 나간 거지. 예. 아, 뛰어봐, 뛰어봐, 뛰어봐. 점프하면은 바로, 예, 내가 안 하면 내가 하고, 니 할 때 하고 싶잖아. 맞았으니까. 답답하지? 뛰면은 바로 어퍼. 어? 내가 저 이 쓰레기 게임 이게 판정이 잘못됐어. 이 게임이 98년도 게임이라. 점프해봐. 또 지면 진짜 내가 엎어. 아, 이 빅이네. 쓰레기 기술이네. 이거 안 써야 되겠다. 20년, 내년이면 20년째거든요. 이 게임 나온지. 아, 기다려봐. 여기서 여기 과한 심리전 걸다가 대시해서 바로 잡아볼게요. 시원하게 하다가 바로 대시 잡기. 이거는 후디리 캐치. 역가드 한창 하면서 아무것도 안 때리고 바로 잡기. 예, 봤죠? 예. 역가드 한창 아무것도 안 또 잡기. <laughs> 아, 봤습니까? 이게 저의 심리전입니다, 여러분들. 아주 쉬운 심리전이었어. 아, 좋았어. 자, 바로 잡아버리죠. 바로 잡아버리고 뒤로 일단 보내고 나서, 예.
바로 보내고 나서 안장발. <laughs> 아이, 귀여운 자식 이거. 안장강발. 예. 그 에어컨 안 하고 시원하게. 아, 상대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네. 약간 스타일이 되게 귀엽네. 오늘 보니까 이 스타일이 귀여운 친구네. 아, 바로 이고크 나오죠. 예. 이오리, 베니마루, 크리스, 아고로. 그럼 제가 상성 맞출게요. 바로 시원하게. 상대방 엔트리 보고 갈게요. 일단 심리전. 아, 안 하네요. 예. 좀 추접한 스타일이네. 알았어. 좀 추접하다. 아, 알았어. 좀 추접한 스타일이구만. 나 같았으면 딱 골랐을 것 같은데. 예, 아무것도 못하죠. <laughs> 아무것도 못해. 깔끔하다 진짜. 고로다이몬이 이제 베니마루한테 유리한데 저는 그런 신경 안 씁니다. 원래 상성 극복한 남자이기 때문에. 어?
그나저나 오늘도 화대인데 못한 거 같은데 잠자보다 못한 거 아님.
아, 네, 네, 네.
가슴은 더 큰 거 같은데 그만큼 더 보이는 거 같다.
어? 야! 이 킹엄법 어겼다. 알았어. 너 알았어. 알았어. 킹엄법을 어겨? 너 수감 같은 자식이. 너 어겼어. 너는 내가 한 판 지는 순간 지옥을 맛보게 될 거다, 너. 알았어. 아! 아! 너 끝났다, 이제. 어허. <laughs> 아이, 깔끔하구만.
<laughs> 아, 깔끔하다. <laughs> 이런 귀여운 녀석. 아. 킹오브를 어기다니 참을 수 없다. 킹오브를 어기다니 참을 수 없어. 아, 일본 고로로 그냥 이 게임은 일본 고로로 지면 지는 게임이에요, 여러분들. 일본 고로 지면 지는 게임이야. 일본 고로 오랜만에 한번 해본다. 아, 이래 맞으면 안 되는데. 아, 졌다. 아, 망했다 이거. 괜찮아, 하이데른이랑 브라이언 제가 그래도 못하는 거 아니니까. 예. 뭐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. 이 캐릭이 구리긴 구리지만 실력으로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. 바로 중단 한참 하면서 약속. 아, 뭐야, 왜 멀어? 잠슨 차면서 안 쓰고 스톤브링. 아, 됐어. 괜찮아. 이 다음에 베니 뭐야, 고론가? 아, 오케이. 근데 베니마루 대 브라이언 진짜 9대1이거든요. 잠깐만. 아, 진짜로요. 진짜 베니마루 대 고로 9대1이야. 리얼로다가. 아, 베니마루 대 브라이언.
여기서 피를 한번 빤 수밖에 없다. 아! 큰일 났네. 기다려봐. 위기다. 아, 이거 못 이긴데. 이거 어떻게 이기지? 이기면 신이다, 이거. 도발? 어, 알았어. 도발을 해? 알았어. 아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어. 형 이제 화났다. 형 화났어. 형 이제 화났다. 어. 화났다. 형 이제 화났어. 형 이제 화났어. 어. 고로 제가 져가지고 기분 나빴으니까. 형 이제 화났어. 이제 바로 갈게요. 뭐라 그런 거야? 뭐야? 와, 바로 도망가 버리네. 쫄았죠? 예. 바로 에어크 갈라 그랬는데. 알았어, 알았어. 무섭다는 거지. 나랑 게임하기 무섭다는 거지. 아니, 나랑 게임하기 무섭다는 거야, 이거는. 죄송합니다. 앞으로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. 아, 그랬죠. 지금 봐봐요. 예. 다음부터 중포를 안 할게요. 딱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. 예. 잘못했습니다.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. 중포를 나가도록 할게요. 제가 쫄았다는 얘기 때문에. 아, 아쉽네. 제가 이제 좀 참교육이 뭔가 좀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쉽네요. 저 친구도 좀 천상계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, 지금.